안녕하세요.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. 어제에 이어 오늘도 토종벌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글씨를 보는 게 아니고 개미가 움직이죠. 개미가 미처 관리를 못했더니 꽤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개미를 별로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작년에도 한번 해봤는데, 작년에도 성공을 했는데, 지금 여기 토종벌, 개량벌통은 개량벌통대로, 대박벌통은 대박벌통대로 그런 식으로 요렇게, 만들어서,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. 근데 이것만 받침대만 가지고는 개미를 퇴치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물론 이 받침대가 아주 유용하게 씁니다. 그 개미는 물론 뭐 두꺼비, 개구리, 그 많은 땅에서 있는 모든 많은 그 해충들이나, 이런 애들한테 그 보호를 받을 수 있어 아주 좋은데, 그래도 개미는 좀 덜하긴 해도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<clears throat> 유튜브에 딱 올려놨더니 또 어느 선생님이 힌트를 주시더라고. 뭐 어떤 분은 식용유를 바르면 좋다, 뭐 어쩌다. 근데 식용유도 바르니까 효과가 오래 가지 않아서 그건 자주 좀 해야 되고, 한 가지 좋은 건 구리스, 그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답을 주시는데 구리스를 바르면 개미가 못 올라간다고. 그래서 작년에 구리스를 발라봤는데 아주 효과가 좋았습니다. 지금 여기에도 보이시죠? 좀 요 밑에를 보면 알겠다. 개미가 지금 올라가려다가 못 올라가고 뱅뱅 돌고 있죠. 위에서 내려오는 놈도 못 내려오고, 근데 위에서 내려오는 애들은, 통 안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든 이제 차츰차츰 없어지죠. 땅에서 계속 공급이 되지 않는 한 얘들은 뭐 오래 못 버티는데, 계속 밑에서 올라갔던 애들이 이제 못 올라가니까 저절로 개미가 이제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개미가 심하면 아주 최악의 상황에서는 벌들이 도망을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참 얘기를 하는데, 예, 딸내미가 전화가 와가지고 또 끊어졌네요. 어쨌든 뭐 이으면 되고, 예, 벌 지금 개미 얘기했죠? 개미가 지금 올라가려다가 못 올라가고 이렇게 뱅뱅 돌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뭐 한 몇 달, 뭐 가을까지 가는 것 같아요. 가을까지 가니까 지금 해놓으면 뭐 개미 걱정 별로 안 해도, 그런데 한 가지, 개미가 이 정도에도 이래 통하고 떨어져 있어도 점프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좀 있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많이는 못 가는데 여기 좀 이렇게 가까운 경우에는 줄이 없어도 점프해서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그런 경우도 작년에 보긴 봤는데 그런 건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니고. 근데 촬영하는 중에 말벌 소리가 윙윙 소리가 나네. 어디 말벌집이 있었나? 말벌, 이제 우리는 또 말벌 포획기를 안 놨더니 또 말벌을 또 포획기를 놔서 왕창 좀 잡아야겠네. 예, 이래서 지금 개미는 이제 오늘부로 걱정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받침대를 이거 올려놨더니 뭐 팔아라고 하는 분도 있고 뭐, 근데 제가 이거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아니고 제가 쓰려고 만들었는데, 요거 보시고 요래 보시고 만드시면 됩니다. 요 계량통 규격에 뭐 계량통이면 계량통, 대박통이면 대박통, 규격에 양쪽에 여유 조금씩 두고 이래 해서 만들면 뭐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본인이 용접 같은 거 굳이 못하면 주변에 그 뭐 농기구센터나 뭐 이런데 아니 안 그러면 뭐 건축하는 사람들한테 잠시 의뢰를 해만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 굳이 뭐 멀리까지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. 그래서 이거를 써보니까 보시다시피 방향을 돌리고 싶다. 예? 그러면 이래 당기면 돌아가죠? 또 반대 방향으로 또 돌리면 또 한 손으로도 방향을 돌릴 수 있고, 예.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디든지 돌릴 수도 있어서 좋고, 그리고 또 이게 태풍이나 뭐 이러는 거 웬만큼 바람이 불어도 이렇게 해서 끈 하나만 묶어 놓으면 뭐 아주 바람에 어떻게 될 그럴 일도 없고 여러 가지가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 그 카메라 위치가 내 배꼽 위치, 위에 가슴 밑에 높이인데 구부리지 않고 서서 이거 뚜껑을 열고 다 안에 내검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허리 아플 일도 없고, 높이는 내 원하는 대로 맞추면 되니까. 예, 그래서 요런 여러 가지가 또 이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양봉 같은 경우는 뭐 딱 붙여서 놓으니까 아예 그렇게 틀을 짜도 되지만, 토종벌 같은 경우는 가급적 뭐 이만큼 이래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틀을 짜서 만들기 하기도 현실적으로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만들어서 필요한 위치에다 하나씩 갖다 박아 놓고, 저희들도 이래 저 뒤에도 쭉 박아 놓은 게 많이 보이죠? 필요한 대로 그냥 갖다가 쭉 박아 놓고는 벌 되는 대로 갖다 올려놓으면 그냥 끝입니다. 이렇게. 그 왜 여기 또 감나무 밑에다가 이렇게 했냐면, 이건 6월 15일 날 통나누기 구왕이라네. 여기 또 작년에 구리스 발랐던 겁니다. 발랐던데 올해 한번 다시 덧붙였어요. 발라기 1년이 지나가니까 개미가 또 올라다니더라고. 근데 새로 발라놓고 나면 뭐 몇 개월 동안은 개미가 못 올라가니까 좋고, 왜 나무 옆에 이렇게 놓았느냐 하면 지금이 오후 한 2시 반 됐을 텐데 벌써 이렇게 그늘지죠. 벌통이 바람 잘 통하고 그늘지고, 그러니까 벌들이 아주 시원해서 좋아합니다. 그래서 땡볕에 놓는 것보단 이렇게 아침에는 햇빛이 좀 들고 적당히 건조도 하게끔 해놓고, 점심때 이후에 오후에까지는 이제 그늘이 지는 장소를 택해서 놨습니다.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방법이고, 이게 뭐 정답은 아닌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무래도 좀 벌들의 수고를 들어주면 좋지 않겠나. 우리 사람도 여름이면 시원한 에어컨 밑을 찾죠. 그러듯이 벌들도 아마 시원한 걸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날씨가 더운 날은 벌들이 꿀 활동을 덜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아침 저녁으로 많이 하는 걸로 봐서는 30도 오르내리는 그 더위는 벌들한테는 별로 좋은 기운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 한 25도 전후 돼 가지고 그런 온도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렇게 시원하게 만들어 줬습니다. 어우, 오늘은 어제 막 소나기 오고 나서 산뜻하네요. 나뭇잎들이. 저 건네 백화산은 오늘도 역시 우람하게 서서 딱 내려다보고 있구만. 네, 찍다 보니까 많이 찍었네요. 네, 오늘 토종벌 개미 퇴치하는 요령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